자, 좀 쉬었죠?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는 그 다음 부분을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101쪽입니다. 저번 시간에도 왼쪽 그림 봤는데 너무 좋은 <laughs> 그림입니다. 저는 정말 이 그림이 너무 신선한 그림이었어요. 자, zip down이란 표현인데 zip 자체가 뭐냐면 우리가 지퍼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뭔가 동여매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이러는데 zip 자체에서 하나는 또 나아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zip down은 뭐 come down, go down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어디를 갑니까? The main hall, hallway, 예, 복도를 따라 내려가고 있을 때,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분사가 툭 튀어나왔다, ing가 나왔다. 그런데 foot long red robots 나옵니다. 발 사이즈에. 발 사이즈니까 아마 30cm 정도 되죠. 그러니까 뭐 크게 큰 사이즈는 않고 또 너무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얘가 zipping down 하고 있다는 거죠. The main hallways를요. 자, 이것이 pivoted this way and that 하고 했습니다. That way가 해서 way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가끔 이렇게 질문하는데요. 언어의 경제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언어는요, 반복해서 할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굳이 뭐 할 필요 없어요. 너 저녁에 뭐 밥이랑 미역국 먹었어? 이러면 어, 엄마 나 밥이랑 미역국 먹었어? 아니라 어, 먹었어? 이렇게 대답하죠. 모든 언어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this way and that 해도 that way고 이게 오히려 더 정상적인 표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pivoted는 이렇게 중심으로 이렇게 이쪽 길 저쪽 길 막 회전하면서 움직이는데요. 뭘 움직입니까? On their three wheels입니다. 세 개의 어떤 휠, 그 바퀴 달린 것으로. 자, resembling 또 ing 나왔어요. 이 닮은 모양을 또 foot long을 설명해 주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A group of large insects입니다. 엄청난 그룹의 큰 그룹의 곤충과 닮아 있는 이런 red robots를 설명하는 겁니다. 자, eight sonars on each unit, 각 유닛에 8개의 음파 탐지기, sonar라는 게 아마 여러분 아실 거예요. 소니가 여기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래서 음파 탐지기가 help them avoid collisions 나왔습니다. 자, help 그 다음에 목적어 동사 원형 또는 to가 나올 수 있습니다. Avoid 다음에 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avoid 다음에 항상 ing가 나온다. 자, ing 나온다는 얘기는 동명사가 나와준다. 즉 동사 나올 수 없다. 명사 나온다. collision 하고 그냥 나와도 되는 겁니다. 자, 뭐와의 collision입니까? With walls and other robots입니다. 다, 벽이랑 다른 로봇들과요. As they spread out, 이렇게 뻗쳐져 나갈 때. 자, entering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구문이 딱 나왔어요. 그럼 each robot 설명하는 겁니다. Entering one room after another room이겠죠. 여기 룸이 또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걸 자꾸 보셔야 돼요. Each robot search it for 뭔가를 탐색을 했답니다. Objects of interest. 관심의 어떤 물체들을요. 뭘 가지고요? With a small camera. When one robot encountered another, 한 로봇이 또 다른 another 로봇을 만났을 때, 조우했을 때, 자, it used wireless network gear. 기어는 장치죠. 무선 네트워크 장치를 사용한답니다. 뭐 하려고요? To exchange information. 예, 정보를 교환하려고요. Hey, I've already explored that part of the building. 저쪽 파트의 빌딩은 내가 저 뒷부분 얘기하겠죠. 이미 내가 탐색했어. Look somewhere else. 다른 데 한번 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in the back of one room, 어떤 방의 뒷부분에서는요, a robot spotted something suspicious. Something suspicious는 something으로 시작되는 단어, anything으로 시작한 단어는 뒤에서 꾸며줍니다. 형용사가. 핑크란 단어는 핑크란 뜻도 있지만 핑크의 뜻도 있거든요. 여기 형용사 입장에서 꾸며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anything pink란 표현이 여기 뒤에 나와서 같이 묶어봤어요. 자, a pink ball in an open closet. 예, 열려있는 옷장 안에 핑크 볼이 들어있답니다. The swarm had been trained. 이 떼들, 즉 팀워크로 짠 로봇들은 연습되어져 있답니다. To look for anything pink. 모든 핑크색을 찾는 거로요. 자, the robot freeze. 자, 로봇이 멈춰 서고요. Sending an image to its human supervisor. 인간의 그 감독, 인간 감독관한테, its는 그 그룹을 얘기하겠죠. 즉 로봇의 한테 이미지를 전송한답니다. Soon, several more robots arrive to form a perimeter around the pink intruder 하겠습니다. 곧 몇몇 더 많은 로봇들이 도착한답니다. 뭐 하려고요? 뭔가 형성하려고요. 여기서 우리가 peri라는 단어를 써서 peri, 근처라는 뜻이 있습니다. peripheral이라는 게 근처이라는 접두어입니다. 이 단어가 될 수 없고 이 근처의 뜻은 이거가 됩니다. peripheral. 이는 어쨌거나 둘레, 주변, 주변을 만들어내고 둘레를 둘러싸는 거죠. 만든답니다. 어디 주변으로요? Around pink intruder. 침입자 입장으로 빨간색, 핑크색 침입자한테요. Within half an hour, 30분 안에 the mission had been accomplished. 예, 그 임무는 완성되고요.
All six of hidden objects. 자, 여섯 개가 숨겨져 있었나 봐요. 모든 여섯 개의 감춰진 물체들이 had been found입니다. Found. 발견되었답니다. Had been found. The research team. 어떤 팀입니까? Conducting the experiment입니다. 자, 이 임무를 수행했던 이 뒤에서 꾸며주죠. Ing 들으면 뒤에서 꾸며주고 다 설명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떤 실험을 수행했던 그 리서치 팀들은 declare 선포합니다. The run, a success. 여기서는 run을 뭐 했다고? 성공이다. 그 한 판이, 즉 운행이 요번 한 판은 운행이 요번 판 한번 이렇게 한번 달려본 거잖아요. Success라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근데 숙어로 run a success라고 성공을 거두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넘어가겠습니다. The demonstration was part of Centibots project. Centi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센티미터, century 할 때 그 centi라는 것은 100이란 뜻이 있습니다. 아마 아까 footbot, chatbot, 또 뭐 있나요? Handbot, eyebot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런 걸 다 해서 아주 뭐 막강한 여러 개가 100개의 어떤 기능을 탑재했던 느낌이 드네요. 그런 것을 시연하는 겁니다. Demonstration was part of the Centibots project. 자, 이 시연이란 것은 이러한 Centibot의 프로젝트의 어떤 일환이다, 일부다. 자, Centibots 프로젝트 잘 모르겠습니다. 컴마 나오면은 컴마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뭡니까? Centibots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이에요. An investigation, 조사랍니다. Investigation to 뭐에 대한 조사? 뭐하기 위하여 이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형용사 용법으로 보는 게 더 좋겠죠. Investigation to. 자, see 보는 거랍니다. 살펴보는 겁니다. 알아보는 거랍니다. 뭘 알아봅니까? See 다음에 if는 무조건 뭐뭐인지 아닌지예요. 자, as many as는 똑같은 수입니다. 자, a hundred인데 100라는 뜻이 있어요. As many as는 복수인데 맞아요. robots인데요. A가 왜 나왔나요? A hundred가 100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100마리의 100개의 로봇의 수만큼이나 되는 얘네들이 could collaborate on a mission. 미션에 있어서, 임무에 있어서 함께 그 collaborate, 즉 협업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많은 100개가. 왜냐하면 지금 Centibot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한 대로 각각 임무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자, if they could, 이 could는 사실상 뭡니까? Could collaborate 뒤에 생략돼 있어요.
On a mission. 예. 자, 마치 could가 if 안에 이 could가 들어가 있다면 가정법이에요. 만약에 이걸 수행할 수 있다면 teams of robots might 나왔잖아요. Someday. 그 로봇 팀들이 아직은 지금 수행이 안 되고 지금 하고 있는 거 일환이랬습니다. 지금 이거 100개의 수행하는 거를 다 모아서 해보려고 하는 거고 아직 지금 현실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자, someday be sent into the hostile village to flush out terrorists or locate prisoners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보내진답니다. 어디에요? 굉장히 지금 hostile은 지금 굉장히 좀 상황이 안 좋고 치명적이고 지금 죽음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마을에 뭐 하려고요? Flush out은 쫓아내 버리려고, 테러리스트를 진멸해 버리려고요. 또는 locate는 발견하다, 착출하다, 색출하다, prisoners, 즉 재소자라든가 범인 같은 사람들을 예, 색출하려고요. 또는 into 나왔습니다. 여기 send into, 요 into, 또 onto 똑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또 or 나오고 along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런 거 괜찮아요, 다. 가끔 질문이 and가 나오고 똑같을 때 똑같은 거 나와야 됩니까? 는 아니거든요. 전치사도 다양한, 전치사면 다 됩니다. 여기는 or라 나왔고 품사가 똑같으면 되는 거예요. 자, 동사도 맞아. 동사가 똑같은 동사가 올 필요 없죠. 동사만 오면 되는 거죠. 그 가끔 질문하더라고요. 아니, 계속 into면 계속 into 써야 됩니까? 아닙니다. onto도 들어올 수 있고 along도 들어왔잖아요. 자, 그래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어디로 들어옵니까? An earthquake damaged building. 예. 지진으로 다 폐허가 된 빌딩입니다. 뭐 하려고요? To find victims. 예. 거기에 묻혀있는 그, 뭐라 하죠? 희생자 같은 사람들을, 피해자를 찾기 위해서요. Onto chemical spill sites입니다. 즉, 화학물질이 유출된 장소로요. 뭐 하려고요? To examine hazardous waste입니다. 독극물 같은 위험스러운 그런 물거를 탐색하기 위해서요. Or along borders, 뭘 따라? 즉 경계선을 따라, 즉 국경을 따라서요. To watch for intruder. 그렇죠. 뭘 색출하려 그런다고요? 그 침입자라 해야 되나? Intruder는 그대로 침입자는 거죠. Watch out은 살펴보려고요. 자, military agencies가 나왔습니다. 군사 관련된 기관이 있습니다. 나라 기관이겠죠, 물론. Such as, 예를 들어서 DARPA 모르겠습니다. 약자 나왔습니다. Defense, 이게 방위, Advanced 고등, Research 저급이 아니라 최고 수준, 최고위, 최위 최고 수준의 Research Project Agency랍니다. Have funded 뭐 했어? 기금을 모으고 있답니다. 어떤 거요? Number of robot Tics programs. 예. 이 엄청난 양의 수많은 지금 centibot가 하는 것처럼 robotic 프로그램이에요. 뭘 함으로써요? Using collaborative flocks of helicopters and fixed wing aircraft, schools of torpedo shaped underwater gliders and herds of unmanned ground vehicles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협업하는 거예요. Flocks of, 가끔 질문이 이거 a flock, 가끔가다 이런 질문이 많이 해요. A flock of는 flocks of 가능합니까? 하는데 가능해요. 다 가능합니다. A를 쓸 수 있다는 얘기는 S가 들어올 수 있다는 표현이에요. 그 질문을 또 많이 받아서 제가 왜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하고 수업을 하니까 벌써 반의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러면 질문 들어오는 것들이 되게 뭐 유사하지만 또 그걸 취합해서 특히 이제 그 다음 수업 시간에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교실 안에서 대면으로 우리가 수업을 했더라면은 거기서 바로바로 설명을 다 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소통이 좀 덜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문제 올라오는 속에서 아, 이건 다음 시간에 요 설명을 꼭 해줘야 되겠구나. 모르는 학생이 있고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 모른다는 얘기는요, 많은 학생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은요. 한 사람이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이 질문 올려주는 게 아주 굉장히 소중한 거예요, 저한테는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flocks of는 a flock of 가능한 거고요. 써도 돼요. 똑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a flock of 할 수 없는 게 collaborative flocks가 해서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중간에 a가 못 들어와서 그런 겁니다. 헬리콥터의 어떤 한 개의 헬리콥터가 아니라 여러 대의 헬리콥터의 collaborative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헬리콥터는 위가 막 움직였잖아요. Fixed wing은 그 뭐라 그러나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전투기라든가 이런 거라든가 비행기가 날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fixed wing aircraft가 나옵니다. 그 다음 schools of, 이게 flocks of, schools of. Torpedo, torpedo라는 것은 우리가 포탄이라 해야 되나요? 어뢰처럼 이렇게 요렇게 생긴 좀 모양이 그런데 이렇게 생긴 걸 해야 되나요? 대포 모양이라든가 어뢰, 물에 유선형으로 이렇게 자 모양의 물속을 해야 되니까 가장 저항을 낮춰야 되겠죠. Underwater glider, 예, 이렇게 쑥 날아가는 미끄러져가는 그런 일종의 잠수정 같은 것 같아요. And herds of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나오네요. Flocks of, schools of, herds of, manned, 사람이 없는 무인이란 뜻입니다. Unmanned ground vehicles. 땅에서 운행하는 차량 같은 것. But at the time. 하지만 그때 this was the largest swarm of robots ever tested. 이것이 뭐예요? 여지껏 테스트한 가장 큰 그런 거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죠. DARPA에서 지금 이런 것들을 펀딩을 하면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쭉 쓰는데 그래도 나라에 있는 military agency가 했던 게 가장 이때가 가장 그래도 여지껏 테스트한 것 중에서는 최고의 수준이었다 이런 뜻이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when we started Centibots, 예, Centibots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we were all thinking. 자, 우리가 모두 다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This is a crazy idea. 예, 이건 다 미친 생각이다. 자, it's impossible to do. It은 가짜, to는 진짜. Do란 것은 do research라든가 뭐 do project이겠죠. 프로젝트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It은 가짜, to는 진짜입니다. 자, says 레지스 빈센트입니다. 자, 누군지 모르겠어요. 영어는 정확하게 레지스 빈센트를 얘기하고요. 레지스 빈센트를 얘기하고 이 사람에 대한 정확한 설명합니다. 자, 리서처입니다. 연구원입니다. At SRI International. 자, 이러한 기구에서요. 어디 있습니까? In Menlo Park, California. 예, 캘리포니아주의 멘로 파크라는 도시명인 것 같아요. 자, now we are looking to see if 뭐뭐인지 아닌지를 보는 겁니다. 자, look, 죄송합니다. 자, look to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떻게 있나요? Look to는, 생각해 보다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look to see if 뭐뭐인지 아닌지 생각해 보고 있답니다. 자, we can do it. 할 수 있는지. 뭘로? With a thousand robots. 예, 수천 개의 로봇들을 가지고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지금 생각해 보고 있답니다. 자, in nature. 자, 원래는 예. 자, 이거는 이제 해석 그대로 여기서 말하는 사실상 현실적이라는 뜻도 되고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자연 상태에서는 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물론 animal 진짜. 자, 동물들은 travel 이동을 합니다. In even larger, even larger, even 맨날 했었죠. Even. Larger라는 것은 훨씬 더 많은 1,000마리가 아니라 수천 마리, 만 마리 이동하는 겁니다. Even larger numbers 상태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림 한번 볼게요. 102쪽 보세요. 이거 한번 세어볼 때 이거 1,000마리 되겠냐고요. 뭐 더 이상이겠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at's because 중요합니다. Because 다음에 반드시 원인, 이유 나와야 됩니다. 자, as members of the big group, 큰 그룹으로서 whether it's a flock, school or herd, 새떼들이든 무리든 이거는 양떼를 표현할 때 많이 쓰고요. 요거는 herd는 물고기 떼를 할 때 많이 쓰고요. 요거는 이제 그냥 무리 이렇게 많이 쓰는 flock는 새떼를 얘기할 때 많이 씁니다. Herd는 물고기 떼를 얘기할 때 얘기합니다. 각각 동물 individual들이에요. Increase their chance of detecting predators. 즉 포식자를에서 보호하는, 포식자에서 protecting을 할 수 있는 chance, 기회 또는 확률로 해석해도 좋습니다. 를 증가시킬 수 있답니다. Protecting 할 수 있는 또는요 finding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는 확률입니다. 음식 찾을 수 있는 확률. 그 다음에 locating a mate, 짝 찾을 확률. 이게 다 생존의 문제거든요. Following a migrating route입니다. 뭘 쫓아갑니까? 이동 경로를 쫓아갈 수 있는 기회. 아니면 그 낙오되면 갈 수가 없거든요. 자, for these animals, 자, 중요합니다. 이 갑자기 for 나왔는데 이 for는 의미상 주어입니다. 이 문장, 이걸 잘 기억하세요. 이거 옛날 질문 정말 많이 나왔어요. 이러한 동물들이 이러한 결과를 하는데 이 문장의 주어는 이겁니다. 근데 이 문장의 주어는 이거지만요. 전체적으로 받고 있는 주어는 동물들의 입장에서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의미상 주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동물들 입장에 있어서는 coordinating their movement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그들의 어떤 이동을 협업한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Can be a matter of life or death입니다. A matter of life or death. 너무 멋있는 표현 아니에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라는 거죠. 생존의 문제라는 겁니다. A matter of life or death라는 것은 살고 죽고의 문제, 즉 생존의 문제 그대로 쓰는 표현이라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좀 정리를 할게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갑자기 for 나왔은 것은 이 문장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도 좀 배우겠지만 it 가짜, 그 다음에 for 의미상 주어라는 것은 이 문장이 it 가주어 to에서는 벌써 의미상 주어는 따로 있지만 이걸 전체적으로 내려다보고 있는, 위에서 바라보고 있는 거는 동물 입장에서 이 뜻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예요? 협업하는 겁니다. 이동하는데 협업하는 거, 같이 움직여 가는 거는 뜻이에요. 이 입장에서 이게 결국 살고 죽음의 문제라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아실 겁니다. 이걸 나중에 여러분 it 가짜, for 의미상 주어, to 진주어의 어떤 잔해입니다. 그 의미상 주어를 기억하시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자, it's much harder for predator to avoid being spotted by a thousand fish입니다. Much란다. Even harder, much harder 똑같이 씁니다. 훨씬 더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훨씬 더 어려운 문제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predator to avoid ing 나한테 썼죠. 발견되는 거예요. 자, avoid being spotted by a thousand fishes then. 수천 마리에 의해서 발견되는 게 어렵겠어요. It is to avoid being spotted by one fish에 의해서. Fish, 여기 fish는요, 단수 복수 똑같이 씁니다, 여러분. sheep도 마찬가지. 떼를 이루는 애들은 거의 다 복수가 없어요. Fish에서 S, ES 잘 안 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one fish입니다. 자, 당연히 than이라 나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친절하게 it is to avoid being spotted by one 나옵니다. 자, say Daniel Gruenbaum. 자, 누군지 모르겠어요. Biologist at the University of Washington. 예, 그 대학의 생물학자랍니다. News that 드디어 났어요. Belief that. 이렇게 할 때. 믿음. 이 동격의 that입니다. 뉴스 다음에 that은 동격의. 이렇게 하나요? Belief that. 이런 것도 마찬가지. 믿음. 뭐 이렇게 할 때 that 나온 것은 동격의 that입니다. Predator is approaching. 자, 이거죠. 그 포식자가 지금 다가온다라는 그 소식이 완전한 문장입니다. 이제 퍼진답니다. Quickly through a school of a school. 예. 제가 이거 조금 searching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 무리한테 맞습니다. 무리를 통해서 빨리 전달됩니다. 왜냐면요. Fish sense from their neighbors. 그 물고기들은 옆에 있는 동료 물고기에서부터 바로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래서 막 서로 하는 거 있잖아요. 자, 뭘 얘기한답니까? That something going on, 뭐가 일어나는 건가에 대해서. 자, sense입니다. sense 동사, 그 다음에 that은 여기서 봤습니다. 전치사 구가 들어온 것 뿐이에요. 그들의 동료로부터 감지한답니다. 뭘요? That 이하를. 무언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 Something's going on. 뭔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지금 뭔가 스멀스멀 predator라는 포식자가 먹이 그 사냥꾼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감지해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sense 다음에 that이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라 봐야 되겠죠. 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오는 거니까요. From their neighbors는 그냥 전치사 구인 뿐입니다. 요거 이렇게 발견하는 거 여러분들 되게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goodbye.